이제 한번 발라봐야지 이게 효과가 있는지 알 것 같아요.
응, 그렇지. 이제 바르는 것은 이제 내가 이제 또 알려주한 게, 근데 지금은 뭐 안 하고 하여튼 이거 그때 화보고 또 바르려면 요거를 발라봐.
네, 네, 네.
이, 이일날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삼 일날 오전에도 바르려면 여기를 발라. 어?
네,
그래갖고 뭐 바를 적에 아까 그 저 밖에서 발라. 이거 황토 막 묻히고 이렇게 안 돼. 바를 때는 아까 수도 있는데 그 아까 처음에 놓은데 그것을 이제 포장 깔고 그 위에서 발라.
네, 네.
아까 털어낼 적에는 아까 이거 어, 비, 비비는 것도 지금은 그 다라이다 비벼.
아, 네.
어, 어, 지금은 이제 내가 비비는 것도 알려주려니까 지금은 거기서는 다라이다 비비면 안 돼.
다라이다가요?
포장에다 비벼야 돼. 발로 발라서.
아, 밟아서 안쪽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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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는 일단 한 달에만 해갖고 여기는 발라봐. 내가 나오기 전에.
아, 네.
그러면 내가 알려주면은 틀리잖아. 딱 한 것이. 이게 그날 한까지 내가 알려준 거야. 이게 와갖고 첫날에 이것을 하여튼 씹어야 돼.
아, 네네.
예, 이제 이것은 놔두고, 요, 요것을 완전 마스터를 해야 돼.
네.
그러니. 이게 마스터 안 하면 안 돼. 그래서 이제 몇 시에 올라갈게?